안녕하십니까, 삐뚤칠판입니다. 지난주에 저희가 뭐에 대해서 했었냐면요, 대외관계를 했었죠. 고려의 대외관계. 그래서 오늘 저희가 해야 될 것은 말이죠, 고려의 세 가지 사건입니다. 사건. 딱히 한마디로 정리하자면 사건인데, 그 사건이 뭐 때문에 일어났냐면요, 문벌 귀족들의 모순이죠. 모순. 그래서 결과적으로 세 사건이 있었습니다. 이자겸이 주요 인물인 이자겸의 난과 또 묘청의 난, 그리고 무신정변인데요. 이게 잘 보면 결과적으로 왕권 하락했고요, 문벌 귀족들의 권력만 엄청 상승을 했습니다. 왜냐면 문벌 귀족들이 계속 보수적인 태도를 보입니다. 그래서 권력을 유지하는 데에만 노력을 하기 때문에 자기의 아들, 아니죠, 자기의 딸을 이제 왕한테 시집을 보내려고 계속 노력을 하고요. 그런 식으로 하면서 계속 권력을 쌓아가죠. 대표적인 인물이 누구냐? 이자겸이죠. 이자겸 같은 경우에는 아주 대표적입니다. 계속 그렇게 해서 결과적으로 권력을 엄청 쌓았죠. 그래서 인종, 그때 당시 고려의 인종인데 인종을 없애려고까지 노력을 해요. 자기가 왕이 되려는 심산인 거죠. 근데 실패합니다, 결과적으로. 하지만 이 이자겸의 난은, 그러니까 설명을 하자면 되게 단순해요. 이자겸이 난을 일으키려고 했는데 인종을 없애려고 했는데 결과적으로 실패로 돌아갑니다. 하지만 되게 충격적이죠. 왕이 얼마나 권력이 낮으면, 왕권이 얼마나 낮으면 이자겸, 음, 귀족들이 왕을 없앨 생각까지 합니다. 그러니까 왕권이 엄청 바닥을 친 거죠, 결과적으로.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왕권의 하락세, 왕권이 하락했음을 보이고요. 문벌 귀족들은 이걸 보고 더, 더욱 날뜁니다. 이자겸 제 문벌 귀족, 나 문벌 귀족, 나도 난리 칠까? 막 이런 식으로 하게 되죠. 그리고 인종은 냅둡니까? 그래요, 너네들 뭐 환란 일으키세요. 이렇게 하면 안 되잖아요. 자기도 왕권을 이것을 강화시켜야 되지 않습니까? 그 과정에서 묘청의 난과 엮이게 됩니다. 묘청이, 아, 왕권을 강화하기 위해선 수도를 옮겨야 된다. 수도를. 수도가 지금 어딥니까? 개경이잖아요. 옮깁시다. 서경으로. 서경천도, 이게 난인데 서경천도 운동입니다.
묘청, 그리고 이자겸 같은 사람이 한 명 더 있는데 그 사람이 김부식입니다. 삼국사기, 삼국유사 뭐 그런 얘기 들어봤으면 알 텐데요. 김부식이 삼국사기의 저자죠. 삼국유사 같은 경우에는 일연스님입니다. 묘청 같은 경우는 천도를 할 정도로 아주 진취적입니다. 김부식은 그에 상반되겠죠. 당연히 보수적입니다. 묘청 같은 경우에는 고구려를 계승했어요. 김부식은 신라를 계승합니다. 그래서 삼국유, 아, 삼국사기에도 신라를 되게 칭찬하는 내용이 많습니다, 실제로. 그래서 이렇게 하면서 풍, 아, 또 있죠. 풍수지리설이고, 얘 같은 경우에는 불교죠. 그래가지고 결과적으로 어디가 이기냐면 안타깝게도 김부식이 이깁니다. 신채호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이 사람은 이 묘청의 난을 되게 칭찬을 해요. 근데 마냥 칭찬도 아니에요. 그러니까 고려 역사일 때 최고의 사건 아닌가? 그냥 우리나라 이때 최고의 사건이라고 칭을 합니다. 왜냐? 이 진취적이라는 게 되게 마음에 들었거든요, 신채호한테는. 근데 마냥 칭찬할 수 없었던 것은 졌잖아요, 결과적으로. 보수의 승리를 내줬다는 거에 있어서 또 마음에 들지 않았겠죠. 신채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일제강점기 때 되게 열심히 사셨는데, 만약에 이때 되게 진취적이었다면, 음, 일제강점기 때 약간, 아, 일제강점기가 아예 없을 수도 있었다. 약간 이런 뉘앙스로 말을 했어요. 뭐 그랬고요. 무신정변입니다. 무신들이 정변을 일으키는 거죠. 무신정변. 천백칠십 년인데 이거를 중심으로 전후기가 나뉘어요. 고려가. 무신정변 같은 경우에는 무신들이 정변을 하는데, 무신들이 왜 정변을 하느냐? 보통 화를 계속 내는 사람보다는 참고 있다가 팍 내지 않습니까? 얘네도 계속 차별을 받는데 이러고 있다가 아이씨 안되겠다 하고 무신정변을 딱 일으킵니다. 그래가지고 이분들이 정권을 잡아요.
그래서 표를 제가 간단하게 그려봤는데요. 그렇게 할 경우에 이렇게 나뉩니다. 이 의미, 이 의방부터 이 의민까지 중방이라는 게 있고요. 최충헌 때 교정도감이 생기고 최우, 그의 또 최씨 사 대, 사 대까지 이렇게 정권을 이끈 다음에 임유무까지는 정방과 교정도감을 병행합니다. 정방 옆에다 인사라고 써놨는데요. 이 방마다 나름대로 기구, 하는 역할이 있었는데 중방 같은 경우에는 교정도감이 바뀌기 전이라고 보면 돼요. 교정도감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의정부 같은 거예요. 그냥 최대 이때 중심이 되는 기구였고요. 정방 같은 경우에는 인사를 담당했고요. 서방은 문신 등용을 했습니다. 제가 지난번, 나, 지난번에 설명을 드렸었던 걸로는 무신들이, 문신들을 등용하기도 했다고 했죠. 그러면서 중앙으로 진출을 할 수 있던 호적들이 있었다고 말했는데 바로 이런 식으로 있었습니다. 무신정변들이 이러고 있는 가운데, 야, 무신들도 저, 저거 칼질만 하는 놈들이잖아. 왜냐면 그때 계속 차별했으니까 이런 뉘앙스로 말했겠죠. 차별하는 놈들인데 막 우리도 한번 해볼까? 우리 쟤네는 우리나 배우는 없어. 막 이러면서 난이 몇 개 일어나죠. 뭐 망이 망소이의 난이 대표적이고요. 그리고 만적, 이런 사람들이 난을 일으켰는데, 망이 망소이는 향소북옥에 있던 사람들로서 되게 천대받던 사람들이고, 공주, 공주에 위치한 데에서 일으켰고요. 만적은 노비였죠. 그래서 그런 들, 그런 애들도, 그런 사람들도 이런 무신정변 때는 되게 야망을 꿈꿨죠. 만적 같은 경우에는 최충헌의 노비였어요. 그래가지고 막 잘 모아가지고 하려고 그랬는데 어떤 애가 최충헌한테 와가지고 본인 노비 만족이라는 사람이 나는 일으키려 하네 하고 바로 죽었죠. 바로 끝냈죠. 처리했죠. 뭐 그런 식으로 있었고, 고려시대 같은 경우에는 이때가 아마 제일 혼란스러웠을 겁니다. 이때가 제일 혼란스러웠던 것 같아요. 그리고 만약에 한국사 능력 검정시험에 고려시대가 나온다고 하면 그림에 뭐 이자겸이 뭔 말을 하고 있어가지고 막 내가 권력을 독점해야지, 너 인종한테 뭐 어떻게 해야지 이런 식으로 나오고 이자겸의 난이란 걸 알아야 되거나 그런 식으로 나와요. 고려시대에서는 이게 되게 자주 나오는 편이에요. 이 세 사건이. 그래서 문벌 귀족들의 모순. 그리고 제 경험상으로는 이 천백칠십 년 이 연도를 외우는 게 생각보다 힌트가 돼요. 연표 같은 문제에서 천백칠십이라 나오면 아, 이때 고려 약간 이때 혼란스러울 때는 약간 그런 식으로도 도움이 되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해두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도록 하겠고요. 다음 주에는 사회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문화사를 편집 프로그램이 제대로 저에게 안 먹히더라고요. 그래서 문화사 파트는 일단 사회사 파트는 찍고요. 한번 문화사 파트를 고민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좀 미뤄가지고 한꺼번에 하던가 그럴까도 고민 중입니다. 뭐 하여튼 그렇고요. 구독 한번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